피부 보습의 비밀을 밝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화장품 읽어준 남자입니다. 오늘은 피부 보습의 비밀을 밝혀보겠습니다. 피부 타입에 맞는 보습제를 제대로 고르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지금부터 보겠습니다. 자, 내 피부에 안 맞는 보습제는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보습제 많이 쓰시죠? 수분크림, 토너, 에센스, 세럼부터 시작해서 밤 타입의 크림, 그리고 로션 이런 것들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실 텐데, 지성 피부에는 로션이나 크림 같은 오일리한 제품을 사용하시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건성 피부에는 에탄올, 변성 알코올이 배합되어 피부를 건조하게 하는 제품, 혹은 이런 성분이 배합되어 있지 않아도 내 피부를 건조하게 하는 성분이 배합되어 있는 제품은 사용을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자, 그렇다면 내 피부에 맞는 보습제 찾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건성 피부는 유분 보습, 수분 보습 둘 다 필요합니다. 유분 보습에는 어떤 것들이 있죠? 로션, 그리고 보습 크림 이런 것들이 있겠죠. 수분 보습에는 수분 크림 아래 것들, 수분 크림, 뭐 에센스, 세, 세럼, 앰플 이런 것들 있죠. 그리고 토너도 될 수 있고 스킨도 될 수 있고요. 이런 수분 보습과 유분 보습을 다 해줘야 돼요. 그런데 지성 피부는 수분 보습만 해주면 됩니다. 수분 부족형 지성 피부는 수분 보습, 적은 양의 유분 보습만 해주면 되고요. 복합성 피부에는 수분 보습을 해주고 건조한 부위에만 유분 보습을 해주면 되는 것이죠. 자, 요 내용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일단은 건성 피부입니다. 제가 건성 피부에는 수분 보습과 유분 보습이 둘 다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왜냐면 우리 건, 이제 건성 피부 같은 경우에는 피지 분비가 안 돼요. 피지 분비가 잘 안 돼서 이 밀폐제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유분 보습 성분이 배합되어 있는 제품을 사용하시는 것이 반드시 필수입니다. 근데 일단은 이 밀폐제를 사용하기 전에 humectant라고 기재된 수분 보습을 미리 해줘야 되는 거예요. 수분이 애초에 너무 없다 보니까 수분 보습을 해주고 두 겹으로 해준 다음에 유분 보습, 밀폐제가 배합되어 있는 유분 보습제를 덧발라 주어서 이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막아주는 보습제까지 사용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지성 피부는 조금 다르죠. 지성 피부는 피지가 알아서 분비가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뭐 유분 보습을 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수분 보습을 해주면 알아서 그 위에 피지가 딱 등장을 해서 이 수분들이 공중으로 날아가지 않도록 딱 잡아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성 피부는 조금 쉽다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조금 어려운 지성 피부가 있습니다. 바로 수분 부족형 지성 피부인데요. 수분 부족형 지성 피부 같은 경우에는 수분이 잘 날아가요. 그렇다는 건 피지 분비가 평소보다 좀 덜 된다, 일반 지성 피부보다 조금 덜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에 조금의 유분 보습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수분 보습, 수분 보습을 해주고 마지막에 아주 적은 용량의 로션을 바른다든지 아니면 크림을 바른다든지 하셔서 이 피지를 도와줄 수 있는 밀폐제, 보습제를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수분 부족 지성 피부에는요. 수분 부족 지성 피부라고 해서 수분만 더해줘야 되는 것은 아니에요. 수분을 더해주고 그 위에 유분 보습을 해줘야 이 수분들이 날아가지 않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음, 요게 핵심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서 사실 이 컨텐츠를 준비한 것도 있습니다. 자, 요렇게만 해주시면 되는데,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복합성 피부에 대해서 음, 내용에는 없지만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복합성 피부 같은 경우에는 지성 피부잖아요. 지성 피부도 있고 건성 피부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피부 전체적으로 토너 바르고 젤 타입의 수분크림 발라서 수분 보습 해주신 다음에 건조한 부위에만, 네, 유존으로 건조한 부위에만 로션이나 보습크림 등을 바르셔서 이 차 유분 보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요렇게만 하시면 내 피부에 맞는 보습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내 피부에 맞지 않은 보습을 하게 되면 우리 피부는 필요한 거를 얻었을 때는 좋아하지만 필요 없는 거를 얻었을 때는 여드름으로, 여드름으로 반응하게 되니까 여러분도 사용을 하실 때 꼭 이런 부분을 신경을 쓰셔서 사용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였습니다. 피부 보습의 비밀에 대해 간단히 알아봤네요. 좋아요와 그 구독 버튼 그냥 가시지 마시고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이런 좋아요와 구독이 저한테는 되게 많은 큰 도움이 됩니다. 내일도 꿀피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화장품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